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잘 지내셨죠? 새날 주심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월 팔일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아멘. 오늘 제목은요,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아멘. 이 말씀 야고보는 사람들이 그렇게들 욕심을 내고 시기하고 죽인다고 해서 그것이 자기 것이 되지 않는데 왜 그렇게 살아가는지 답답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사람들의 보편적인 모습인 동시에 현실적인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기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욕망에 지배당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자신의 마음속에 갈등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사실은 그러한 마음속의 갈등에 그저 마음속에서만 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의 이 갈등은 인간 상호 간의 다툼으로 번집니다. 서로 같은 것을 추구하다 보면 가진 사람과 갖지 못한 사람 사이에 갈등과 다툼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돈을 가지고 싶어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분명 많이 가진 자와 적게 가진 자가 있게 마련이고 결국 거기서 갈등과 다툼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일 등을 추구하는 상황, 권력과 명예, 세상적인 소유와 쾌락을 모두 누리고 싶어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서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인생은 치열한 악의 다툼의 장소로 전락해 버리고 맙니다. 서로 짓밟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달려듭니다. 경쟁자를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 동원해서라도 제거하려고 합니다. 하찮은 물건 때문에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소유하고 싶은 사람이 나타나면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는 것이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모든 것이 굉장히 악한 사람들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욕망에 사로잡히게 되면 누구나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그는 이스라엘 최고의 왕이요 성군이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습니까? 시편의 절반가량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다윗의 시입니다. 그러한 그도 욕망에 사로잡혔을 때 다른 사람의 부인을 범하였고 그 사실이 발각되었던 것을 염려하여 나라를 위해 전쟁터에 나가 싸우던 충성스러운 신하를 살해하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또한 아합 왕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하여 그를 돌로 쳐 죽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인간은 욕망에 사로잡힐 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것이 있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욕망의 지배를 당하지 않도록 경계하고 또 경계해야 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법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또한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위에 있죠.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여기서 또한 초대교회의 아름답지 못한 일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곧 성도들 사이에 시기와 다툼이 있고 때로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극단적인 싸움까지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야고보는 그들의 어리석음을 다음과 같이 신랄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들은 어찌하여 필요한 것이 있으면 먼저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그처럼 아무 유익도 없는 무모한 싸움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무언가를 두고 서로 다투고 있는 자녀를 꾸짖는 부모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아니 실제로 모든 성도들은 한 형제자매로서 그들은 복음으로 나아 양육하는 목자와 감독들을 그들의 영적 부모라고 한다면 본절에 기록된 상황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보는 어린 자녀들의 다툼과 이를 나무라는 부모의 모습에서 완전히 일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낳아 키워보면 알게 되는 것이 있지요. 어린 자녀들이 무언가 필요한 것이 있어 부모에게 달려와 청하면 공평하게 나누어 주든가 아니면 더 좋은 것을 주는 방법으로 그 다툼을 해결해야 될 텐데, 자녀들끼리 작은 것으로 인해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는 것을 볼 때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또한 늘 강조했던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그 가훈을 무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답답하고 안타까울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어린아이들은 부모의 이런 심정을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겠죠. 필요한 것이 있으면 부모에게 달려와 청하기보다는 먼저 형제 자매의 손에 있는 것을 빼앗아 가지려고 다투기 일쑤인 것입니다. 고작 손에 묻은 장난감이나 과자 부스러기 하나를 얻으려고 다툼이 일어납니다. 또한 더욱 안타까운 것은 이런 치열한 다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원하는 것을 얻기는커녕 서로 상처를 안고 돌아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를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 정치라든지 어느 모임이라든지 간에 마치 어린아이처럼 상대의 손에 있는 사탕과 과자와 장난감을 차지하려고 치열한 다툼을 서슴없이 벌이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이에 우리 주님께서는 당시 교회를 바라보았던 야고보의 그 애처로운 눈빛으로 오늘 우리들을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믿음의 권속들인 우리는 날마다 성숙과 성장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의 심정을 이해하는 철든 자녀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더 큰 눈으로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겸손한 마음으로 필요한 것을 구하고 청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내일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리 부모님께 효하는 것처럼 하나님께도 성숙한 모습으로 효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하늘로서 오는 가장 좋은 은사와 선물을 풍성히 받아 오히려 이웃에게 나누어주고 또한 이것을 나눠줌으로 성숙하고 넉넉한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욕심을 내려놓고 다툼을 내려놓고 온전히 성숙한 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욕심 가운데 있었던 것을 이제는 다 내려놓고 세상을 향해 또한 이웃을 향해 증거하며 전도하는 본이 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께도 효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숙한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기도하실 때요. 두 가정입니다. 토요일은 박대양 장로님 가정을 위해서, 이용순 권사님, 박재이순 성도 가정, 차헬렌 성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구일 박신아 권사님, 박신아 권사님, 신성일 성도님, 신제니 성도님, 신노라 성도님, 소피아 리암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어버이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한국과 미국을 위해서 인종차별 사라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소멸될 수 있도록 경제적 회복, 가정직장 사업도, 건강회복, 유봉료 권사님, 석필호 집사님, 또한 이용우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용우 형제를 위해서 통풍이 왔습니다. 지금 잘 치료되고 있는데 완벽하게 치료될 수 있도록 특별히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